해변을 달리다 거침없이 바다로 들어가는 장갑차, 육지와 물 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수륙양용차입니다. 이 수륙양용차가 이제는 버스로 변신해 부산을 달립니다. 바로 수영강과 부산 앞바다에 새롭게 도입되는 수륙양용버스인데요. 백문이 불여일견, 제가 직접 체험했습니다.
와. 아, 들어갈 때 어, 무섭다 이런 건 없어요. 그 흔들림이 많이 없어요. <laughs> 한 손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여요.
해상 삼십 분, 육상 삼십 분.
아, 총 한 시간.
예, 예.
오, 오, 오. 세차할 필요가 없겠다. 일단 그냥 버스랑 비교해서는 조금 소음이 커요. 약간 뭐 좀 지쳐 보이는 버스 애가 일반 버스보다 훨씬 높아요. 그래가지고 시야는 좋고.
물에서 나와 광안대교를 달릴 때는 기분이 남달랐는데요. 육지에서는 일반 버스와 같이 자동차 엔진으로 달리는데요. 부력을 이용해 물 위를 항해할 때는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stern drive 방식 또는 물을 분사하는 워터 제트 엔진의 힘으로 이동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버스가 처음 도입된 곳은 이천십오 년 인천 아라뱃길입니다. 최초의 수륙양용 버스에는 운전석이 두 개로 운전사와 항해사가 함께 운행했죠. 이후 여러 지자체에서 도입을 시도했지만 하천법 규제 등으로 운영하기 힘든 지역이 대다수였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충남 부여군이 백마강의 수륙양용버스를 띄웠습니다. 낙하암과 정림사지를 경유하는 노선은 부여의 관광지를 한 번에 둘러볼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륙양용차는 천팔백오 년 미국의 올리버 에반스가 발명했습니다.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본격적으로 등장했죠. 당시엔 독일이 선두주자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은 레저용 수륙양용차를 만들기 시작했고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독일이 민간용 수륙양용차 대량 생산에 처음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다양한 용도로 개발되며 수륙양용 자가용, 캠핑카도 등장했는데요. 수륙양용 버스는 사실상 관광용 버스입니다. 특색이 없으면 매력을 느낄 수가 없겠죠. 큰 예로 인천의 아라뱃길의 버스는 현재 휴업 상태. 반면 여러 볼거리가 있는 부여에서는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해운대와 광안리 일대를 달리는 수륙양용 버스는 어떨까요? 이미 부산의 바다를 관광하는 방법에는 유람선, 요트 등이 있습니다. 해운대와 광안리의 야경을 바다 위에서 보는 매력에 많은 사람이 찾는데요. 그러나 수륙양용 버스는 여기에 더해 삼익비치의 벚꽃길, 광안리, 수영 강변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 경쟁력도 있어야겠죠.
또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 수륙양용버스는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팔 년에 미국에서 두 차례에 걸쳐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믿고 탈 수 있도록 항상 안전에 힘써야겠죠. 부산시는 십일월 광안리 구간 운영을 시작으로 내년 이월에는 해운대 전 구간으로 확장할 계획인데요. 차별화된 상품 개발로 국제관광도시의 새 명물로 자리하길 기대합니다.